대구 에로라고 해가지고 이상하게 받아들였는데 아구에로의 그거 맞죠?
네, 아구에로.
아구에로 스타일이라는 거죠. 제가 축구 중계 안 한 지 십 년이 넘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스비에스 스포츠 아나운서 이동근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준비한 콘텐츠는 야구, 축구, 배구, 농구 뭐 여러 가지 기타 등등의 스포츠를 퀴즈 형식으로 풀어보는 콘텐츠인데요. 앞으로 애슬릿 미디어와 함께 쭉 걸어나갈 스포츠를 공부하는 여자들, 스공녀 프로젝트의 주인공 여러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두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츠에 죽고 스포츠에 사는 열정은 많지만 지식은 많지 않은 스물네 살 대학생 윤세라입니다.
축구를 보는 것만 좋아하는, 알지는 못하는 축알못 오지윤이라고 합니다.
특히 어떤 종목을 좋아하는지 지금 복장을 보니까 힌트가 어느 정도 좀 나왔는데 다른 종목은 아예 안 좋아하고 축구만 파는 스타일이에요?
그냥 무슨 경기, 뭐 야구, 배구를 갖다 놔도 그냥 재미있게 보고 입축구라고 하죠. 보면서 또 아는 척하면서, 근데 입축구, 그때 입축구를 그렇게 잘해요.
네. 입축구? 네. 네. 그럼 다른 종목도 다 좀 안다는 얘기잖아요.
네. 조금만 알아도 막 아는 척하고.
지난 시즌 프로야구 한국 시리즈 우승팀은?
네? <laughs>
탈락. 탈락.
네.
네. 본격적으로 스공녀 프로젝트 시작하겠습니다. 박수로 출발할까요? 첫 번째 퀴즈를 내겠습니다. 단단한 수비와 시원한 역습으로 올 시즌 K리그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팀은 대구에프씨입니다. 대구 에로라는 별명으로 대구에프씨의 공격을 이끌고 있는 이 선수는 누구일까요? 아, 뭐 거침없네요. 하나, 둘, 셋. 저도 사실 이거 정답을 잘 몰랐어요.
세징야 선수.
예.
세징야 선수.
대구 에로라고 해가지고 이상하게 받아들였는데, 예. 아구에로의 그거 맞죠? 아구에로 스타일이라는 거죠. 제가 축구 중계 안 한 지 십 년이 넘어가지고. 세징야 정답입니다! <laughs> 어, 이거 장난 아닌데. 그렇다면 이 스공녀 두 분은 K리그 어떤 팀을 좋아하는지 선호하는지 궁금합니다.
인천 사람이기 때문에 인천 유나이티드를 좋아하려고 노력도 하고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 충성도가 굉장히 높다고 들었습니다. 인천에프씨.
네, 강등 될 듯 말 듯 하면서 계속 살아남고요.
그러니까 희망 고문. 예.
네, 희망 고문.
K리그 팬들은 다 어렸을 때부터 똑같은 팀만 응원하던데 어떤 거야?
네.
대전 사람이라서 대전 시티즌 응원하는데요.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서포터즈 생활을 해가지고 진짜 별걸 다 봤거든요. 네, 승부조.
다음 질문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천십팔 아시안게임 축구 금메달 일 등 공신은 황의조 선수입니다. 그렇다면 황의조 선수는 이천십팔 아시안게임 그 대회 안에서 과연 몇 골을 넣었을까요?
아, 몇 골은 진짜 어렵다.
힌트 없나요?
이거는 때려야죠. 예. 때리거나 찍어야죠.
약간 범위를 좀 주...
어, 두 자릿수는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가까워요. 두 자릿수에 굉장히 가깝게 가고 있습니다. 사뿐사뿐 걸어서 가고 있어요. 두 분 짜신 거 아니죠? 하나, 둘, 셋. 여덟 골로 갔습니다. 지금 컨닝을 했는지 안 했는지 우리 세대의 카메라가 여러분의 눈 알을 주시하고 있기 때문에 잡아낼 수 있습니다. 여덟 골이라고 한 이유를 들어볼 수 있을까요?
찍었습니다. 사 분, 사 분이라고 하시길래.
사 분, 사 분. 정답은 아홉 골입니다. 아, 아쉽다. 여덟 골은 뭐 영 점 오 점 이렇게 안 주고 아예 얄짤없이, 얄짤없이. 아니, 원래 이게 우리가 원래 애누리 같은 거 좀 주거든. 알겠습니다. 단답형 퀴즈를 저희가 다 풀어봤어요. 정답 개수가 굉장히 궁금한데 이 교시에서 대역전의 기회가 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 교시에 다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교시 오엑스 퀴즈 첫 번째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리그 최고령 선수는 대박이 아빠 이동국 선수다. 맞으면 O, 틀리면 X. 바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두 분 다 O라고 하셨네요. 정답은 O가 맞습니다. 와, 남자친구 있으십니까? 두 분. 네, 더 이상 물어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왜냐면 이동국 선수 같은 남자가 어떠냐라고 예, 질문을 드리고 싶어서.
너무 좋죠.
가정적인 남자는 좋죠.
음, 근데 외모는 싫다.
어, 아니요. 그럴 리가요.
페널티킥 상황에서 키커가 슈팅한 곳이 골대를 맞고 나왔습니다. 튕겨나온 공을 키커가 다시 리바운드로 슈팅할 수 있다, 없다. 아주 단순하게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여태까지 X가 많았으니까 <laughs> O로 했고요.
음. 정말 그렇게 찍었구나.
네.
단순하게.
라고.
이건 페널티킥이에요. 필드골 상황이 아닙니다. 페널티킥, 페널티킥. 이강인이 딱 찼어요. 골대 맞고 나왔어요. 그럼 다시 이강인이 찰 수 있을까? 그걸 생각하는 거예요. 바꿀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바꾸면 투표요.
아니, 이거는 잘 생각해요.
아, 그래요?
아, 이거는 달라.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건 잘 생각해요. 자신의 기억을, 그 기억의 조각을 하나하나 맞춰가면서.
전 X 그런 상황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X, X. 아, 단호해. 단호해. 우리 세라 씨는 굉장히 단호합니다.
저는 제 X가 소중해요.
그대로. 어, X, O.
네, 전 다음 판 쓰겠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다시 찰 수 없습니다. 페널티 키커는 원터치만 허용이 됩니다.
골대를 맞고 나와서 다시 슈팅하면 투터치가 되기 때문에 골대를 맞고 나온 공은 찰 수가 없고요. 규정상. 단 골키퍼가 맞고 나온 공은 슈팅 가는 골키퍼에게 맞았기 때문에 투터치가 아니라고요. 골키퍼가 닿았을 때는 다시 찰 수 있어요.
근데 골대는 안 됩니다. 저희가 다섯 번째, 그 다섯 번째 문제를 냈어요. 여기까지 합산을 해서 벌칙 수행을 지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칙 수행.
벌칙이요? 벌칙.
네.
벌칙 있다는 얘기 못 들었는데.
우리 저 애슬릿 미디어가 굉장히 건강한 방송을 지향하고 있어요. 저희 그 협찬사 삼다수 물을 예, 원 네.
설마 원샷? 지금요?
네.
이거를요?
네. 그 대신 품으면 안 돼요.
트름해도 되나요? 마시다 안
아, 그건 상관없어요. 그건 상관없어요.
원샷 해주세요. <laughs> 끊지 말고.
좀 남일이라고 거들고 막말하지만 점심 많이 먹었잖아요, 다 같이.
끝까지. <laughs>
아, 안 구겨도 되는데. <laughs>
아, 네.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우리 제작진의 의도가 뒤지고 있는 사람에게 냉수 마시고 속 차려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네.
정신 차려주시길 바라겠고요. 바로 다음 퀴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널티 박스 안에서
공격수 팔에 공이 맞고 상대 골문으로 들어가서 득점이 되는 경우 고의성의 여부만 없다면 득점으로 인정된다.
하나, 둘, 셋. 인정 안 된다.
안 된다.
아, 안 된다. 바꿨, 어, 바꿨네, 순간.
안 된다.
네, 밑장 빼기를.
약간 밑장 빼기냐?
이유가 있습니까?
축구는 발로 하는 스포츠인데 손으로 골을 넣으면 그건 핸드볼 아닙니까?
네. 두 분 다 X를 들어주셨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어.
에, 절대 안 돼요. 어떤 상황이라도 손을 쓰는 거는 안 됩니다. 공격자는 고의성 여부를 떠나서
맞으면 무조건 핸들링 파울이 지적되고요. 수비수는 브이에이아르을 통해서 의도성 여부를 따질 수 있다고 합니다. 내가 고의로 이걸 진행 방향을 막으려고 했냐 안 했냐, 예, 이걸 좀 따진다고 합니다. 근데 공격수는 절대 안 된대요.
어, 이것도 굉장히 저 축구 팬들에게는 중요한 규정이네요. 마지막까지 좀 흐름을 상승세를 이어나가면서 정답을 많이 맞히셨는데 아쉽습니까? 더 하고 싶어요? 아니면 여기서 그냥 종료하는 게 나을까요?
어, 더 알아가면 좋겠지만 아, 너무 긴장이 돼서.
네.
어, 너무 힘들어요, 지금.
그래도 좀 처음 표정보다 처음 자기소개 들었을 때보다 표정이 많이 풀리셨어요.
워낙 또 잘해주셔가지고.
아, 아닙니다. 예.
저희가 편하게 할 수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는데 어, 이게 여기서 종료되면 안 돼요. 지금까지 정답 개수를 합산을 해서 예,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차이로 지은 씨가 오늘 스공녀 맞대결에서는 승리를 거뒀습니다. 우승을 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야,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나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안녕.
고맙습니다.